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금 세계 각국의 땅이나 시설을 내놓으라고 윽박을 지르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말입니다. 제국주의식의 확장, 팽창 정책, 미국도 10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엄청난 일이 지금 세계 경제에는요 몰아치고 있다. 이렇게 해도 저는 틀리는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팽창주의, 그것도 제국주의식, 제국주의식이라는 게 힘의 논리로 밀어붙인다는 거잖아요. 제국주의식 팽창 정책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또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미국이 가자 지구를 장악해서 소유하겠다. 가자 지구 개발하면 중동의 리비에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중동의 리비에라, 리비에라는요, 지중해에 있는 휴양도시입니다. 예, 그런 휴양도시처럼 가자 지구를 만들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와, 이거 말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발언이죠. 그럼 가자 지구에 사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어떻게 되나요? 200만 명이나 되는데 이거 이주하겠다는 거예요. 뭐 이집트로도 옮기고 사우디아라비아로도 옮기고. 당연히 말입니다. 중동 국가들은 즉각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현을 했죠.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파격적인 어떤 이야기를 계속 꺼내고 있습니다. 사실 중동은요. 중동은 그동안 미국의 정책이 기본적으로 두 개 국가를 인정하는 정책을 계속해서 펴왔습니다. 두 개 국가 해법이에요. 보시다시피 이스라엘이라는 땅, 그죠? 이스라엘이라는 땅 안에 요 서안지구가 있고 가자지구가 있습니다. 예, 서안지구와 가자지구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땅 하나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 이 두 나라를 인정하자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까지 기본적인 미국의 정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책은 유엔에서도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어서 세계 각국도 공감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2023년 10월에 가자지구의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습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국민들을 많이 죽이고 또 인질로 끌고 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동 전쟁이 터졌거든요. 그리고 중동은 뭐 그야말로 가자지구를 완전히 말입니다, 폐허화 만드는 정도로 심각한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트럼프 대통령은요, 중동 정책에 대한 지금까지 미국의 정책을 바꾸는 듯한 두 국가의 어떤 연합체다 하는 것을 완전히 바꾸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하면서 뭔가 제국주의의 팽창 정책을 쓰고 있다, 이런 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야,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까? 저도 굉장히 놀랍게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는 이 가자 지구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미 2024년 12월에 미국을 위해서 그린란드를 소유해서 통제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하면서 그린란드를 미국 영토로 만들려고 이야기하고 있을 정도고요. 또한 파나마 운하, 미국이 만들었는데 왜 중국이 운영하느냐? 이거 안 되겠다. 다시 되찾아야 되겠다. 군대를 파견해서라도 되찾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파나마 운하를 되찾겠다는 이야기도 했는데다가 캐나다에 대해서는요, 관세 요구를 만약에 불이행한다. 관세가 25% 못 내면 그냥 미국의 51번째 주로 들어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번에 가자 지구에 대해서도 미국이 장악하고 소유해서 지중해 휴양지처럼 개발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는 사실이죠. 참 놀랍죠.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 제국주의식의 팽창 행보, 우리는 굉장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나 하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이를 만났을 때 동해안에다가 콘도를 지으면 되겠네, 그런 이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남북 사이에서 말입니다. 남한을 패싱시키고 미국과 북한이 직접 거래를 하면서 쉽게 말하면 핵을 포기하게 만들 수도 있다. 또 외교 전선을 그렇게 만들어 갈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우려감 때문이에요. 다행히 그렇게 해서 핵을 포기하고 비핵화가 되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으면요, 그렇지 않으면 남북관계는 안 그래도 꼬일 대로 꼬여 있는데 더 꼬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 특히 팽창주의식의 한마디 한마디가 시장, 경제뿐만 아닙니다. 국제적인 역학관계, 이것까지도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은요, 그동안 자유민주주의 기치를 내걸면서 독립국가 체제를 계속 인정해 왔습니다. 그런데 100년 만에 처음으로 말입니다. 이제 미국도 좀 팽창해야 되겠다. 미국도 힘에 의해서 더 확장을 시켜가야 되겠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번에 어떤 식이든 트럼프 대통령의 팽창주의식, 이게 어떤 정책은요, 결국 말입니다. 미국 영토 확장을 꾀하는 또 하나의 대통령이 되겠다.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장에서는요, 새로운 미국의 제국주의다. The New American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말입니다. 제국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4년 동안에 앞으로 할 일을 쭉 보면요, 대한민국에게도 굉장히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겁니다. 그 영향이 어떻게 끼쳐지는지 우리는 예의주시해야 되겠다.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도 팽창, 러시아도 팽창, 그리고 미국도 팽창. 세계는 점점 위험의 수위를 높여간다. 그런 생각도 저는 들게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시장의 변화도 많이 생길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 생각도 꼼꼼하게 해야 되겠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 올립니다.